다음 소식입니다. 영종국제도시와 청라국제도시를 연결하는 다리가 올 연말 개통할 예정입니다. 하지만 다리 이름을 두고 중구와 서구 지역 간 갈등이 커지고 있는데요. 인천경제청이 특정 지명이 들어가지 않는 중립적인 명칭을 찾기 위해 공모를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중구와 서구가 선호하는 명칭과 함께 중립 명칭까지 총 6개를 인천시 지명위원회에 상정해 최종 결정할 예정입니다. 이정윤 기자의 보도입니다.
올 연말 개통을 앞두고 있는 제3연륙교입니다. 영종국제도시와 청라국제도시를 잇는 다리로 총 길이 4.7km, 폭 30m 규모입니다. 왕복 6차로로 건설 중인데 기존 다리와는 달리 세계 최고 높이의 주탑 전망대와 수변데크 등이 함께 조성됩니다. 하지만 이 다리 이름을 놓고 지역 간 갈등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 인천경제청은 명칭을 결정하기 위한 행정 절차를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 이달 21일부터 다음 달 3일까지 이름 공모를 진행하기로 한 겁니다. 이번 공모의 핵심은 분쟁 소지가 있는 지명을 배제하고 중립적인 명칭을 찾는 겁니다.
저희가 서구하고 중구에는 각 두 개의 명칭을 요청을 해놨고요. 특히 이렇게 주민 간의 갈등이 바람직하지 않기 때문에 이 두 지역을 담는 그러한 중립 명칭 공모를
인천경제청은 시민들이 제안한 중립 명칭을 대상으로 내부 심사와 온라인 선호도 조사를 통해 최종 2개를 선정할 예정입니다. 이후 중구와 서구에서 각각 제출받은 명칭까지 모두 6개를 인천시 지명위원회 안건으로 상정해 최종 결정을 하게 됩니다.
저희가 7월 달에 시지명위원회에 상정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시지명에서 두 번에 걸쳐서 확정되는 과정이 있어야 되고요. 거기서도 합의가 안 된다면 국가지명위원회에 저희가 상정을 해서 가능한 개통적인 연말까지 제3연륙교 명칭을 확정짓고자 합니다.
인천경제청이 추진하는 제3연륙교 명칭 공모는 인천시 홈페이지를 통해 참여할 수 있습니다. BTV 뉴스 이정입니다.